파주는 제가 한 10년 정도 산 제 고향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고향의 치안을 책임지게 돼서 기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다른 데보다 훨씬 더 잘해야 되니까요. 더군다나 이 파주 지역이 접적 지역이다 보니까 항상 긴장 상태가 유지해야 되고 해서 기쁘기도 하지만은 또 부담스러운 점도 많습니다. 당연히 안전한 파주겠죠. 당연한 게 안전한 파주인데 사실상 우리 파주 지역이 굉장히 안전한 지역이에요. 안전한 지역인데 실질적으로 시민들이 체감하는 안전도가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전하다는 사실을 파주 시민들한테 널리 알려서 파주 시민들이 실질적으로 우리가 안전한 지역에 살고 있다 하는 점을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 것, 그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 시민들이 안전하다고 느끼게 하기 위해서는 시민들이 같이 치안에 참여를 해야 그걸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저희들이 하는 게 지금 위드폴이라고 시민과 경찰이 함께하는 이런 치안 행정인데요. 위드폴에 그 가입되어 있는 단체가 지금 12개 단체가 있는데요. 그 단체들과 함께 방범 치안 활동도 하고 함께 합동 매월 1회씩 파주 전역에서 동시에 다발적으로 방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분야별로 또 교통, 또 일반 방범, 청소년 선도 이런 각 분야별로 분야를 나눠서 각자 맡은 그 분야에서 경찰과 시민이 함께 활동하는 그런 정책입니다. 저는 저희 직원들에게 항상 그 강조를 하는 게 따뜻한 경찰입니다. 경찰관이 따뜻해야 시민들이 다가설 수 있고 또 시민들하고 소통이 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따뜻한 경찰이라는 의미 속에는 단순히 그 따뜻하게 도와준다는 이런 의미가 이런 당연히 도와줘야겠지만은 그것보다도 그 안에는 그 나쁜 사람을 이 시민 사회를 차갑게 하는 사람들은 또 제거를 해야 될 것이고 또 어려운 사람들은 보듬고 해서 따뜻한 경찰상을 우리가 만들자 하는 게 저희 직원들한테 항상 강조하는 부분이고요. 제가 우리 경찰이 어떤 그 존재, 어떤 이미지를 갖고 있는 사람이기를 원하냐고 한다면, 물어본다면은 경찰 보면 반가운, 기분이 좋은 그런 경찰이 되자.
그렇게 항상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봉사직이에요. 일반 단순히 그 생계 수단으로 경찰을 하고 싶다면 저는 안 했으면 좋겠고요. 그냥 밥봉이고 또 일은 힘들고 그러기 때문에 봉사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다면은 경찰을 선택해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대신 시민들에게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일을 하고 싶다, 봉사하면서 살고 싶다 한다면은 저는 경찰을 적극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시민과 경찰이 함께해야 됩니다. 지금은 치안행정이 또 사회 환경 자체가 경찰만으로 해서는 한계가 있는 그런 환경들이 지금 조성이 되어 있고, 또 효과적인 치안 활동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시민이 함께 참여하는 그런 치안 행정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지금 경찰이 일방적으로 펼치는 치안 행정이 아니라 시민과 함께 하는 쌍방향 치안. 그래서 쌍방향 치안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시민의 의견을 저희들이 잘 드려야 되는데, 시민들이 어떤 의견을 갖고 있는가 이런 의견을 수집하는 게 사실 고민이에요. 그래서 시민들께서 많이 경찰의 그 치안 관련해서 제보도 해주시고 말씀도 해주시고 조언도 해주시고 해야 파주가 안전하게 치안이 유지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